지만은 주님께서 하신 그 산상수훈 이제 오늘 칠 장까지 계속이 되는데 제자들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일반 무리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제자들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 특히 믿는 자들 사이입니다. 믿는 자들 사이에서의 관계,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진정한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느냐, 세상 밖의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우리 제자들에 관한, 믿는 자들에 관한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도 역시 제자들입니다. 즉 우리 믿는 자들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현대에 적용하자면 우리 신앙생활 한 교회에서 같이 하는 형제 자매들 사이의 어떤 관계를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동료 제자들을 비판하는 심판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러니까 믿는 이들은 동료 믿는 이들, 동료 제자들을 비판하는 비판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된다. 이걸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남을 비판하곤 하죠. 솔직히 그렇습니다. 비판하는 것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비판에 대해서 반드시 심사숙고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오늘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남을 비판할 때 비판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못 미치거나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기준은 비판을 당한 사람에게도 적용되지만 비판하는 자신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판 당하는 그 사람한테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비판하는 그 사람도 그 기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에 나와 있죠. 어찌하여 너희가 비판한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기준이 자기에게도 비판하는 사람에게도 적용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예. 자, 근데 우리는 이걸 보통 인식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주로 비판할 때에 비판하는 자신은 마치 그 기준을 초월한 심판자인 것처럼 착각하고 비판할 때가 있단 말이죠. 이게 비판의 망각성입니다. 비판하게 되면은 망각해요, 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비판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이 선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누구를 어떤 사실을 어떤 상황을 놓고 비판함으로 말미암아 자기는 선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얘기죠. 비판은 절대로 자기를 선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비판함으로 나는 비판하니까 자기는 도덕적인 우위에, 그 상황에서 벗어나 도덕적인 우위에 서 있기 때문에 비판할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왜 비판을 즐기느냐? 비판하는 비판자의 입장에 서면은 자기는 거기에서 벗어난 듯한 착각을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 나는 그것을 발견해서 비판하는 거니까 발견할 줄 아는, 판단할 줄 아는 지식이 있으므로 그 기준에 우위에 있는 듯한, 그것을 초월하는 듯한 착각을 자꾸 불러일으킨단 말입니다. 이 비판의 그 맹점이란 말이에요. 비판의 독이에요. 비판을 자꾸 하다 보니까 도덕적인 우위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보기 때문에 그걸 비판한다고 생각하고 그 기준을 자기한테 적용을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전혀 그런 게 아닌데. 자, 더구나 여러분 대부분의 경우 그렇습니다. 먼저 비판을 하는 자가, 비판은 많은 사람도 있는데 비판을 먼저 하는 자가 비판받는 사람들보다 더 문제가 많은 경우가 많아요. 비판받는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비판하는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왜냐? 문제가 보이니까 비판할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보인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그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하고 친하기 때문에 그게 유독 더 잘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비판이 보여요. 비판 당할 게. 문제가 보인단 말이에요. 문제가 보이니까 비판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문제하고 자신이 친하기 때문에 유독 그 문제가 자기한테 그렇게 잘 보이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거 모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비판을 안 해요. 왜 안 해? 자기한테 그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잘 못 보는 거예요. 근데 왜 문제가 보이느냐? 그래서 왜 비판을 하게 되느냐? 사실은 알고 보면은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그 문제를 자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하고 친하기 때문에 유독 그게 자기 눈에 더 잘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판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자신 안에 그 문제가 없다면 문제가 안 보여요. 자기한테 그 문제가 없다면 문제도 잘 안 보여요. 생각해 보십시오. 유독 문제가 내 눈에 잘 띄인다? 그러면 자기가 그 문제를 지니고 있었을 확률이 높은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제를 문제로 인식도 못해요. 그래서 비판을 안 하고 있어요. 왜? 그 사람은 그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비판하는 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째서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는 못 보면서 남의 눈에 티는 보느냐 말씀하신 겁니다. 비판하는 사람이 사실은 알고 보니까 그 문제가 보일 수 있는 들보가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남은 눈 티인데. 그 예수님께서 간파하신 거죠. 비판자는 비판 당하는 사람, 피비판자보다 문제가 더 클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비판하는 사람은.
그러면서 남을 비판하는 위치에 오르면 자신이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우월해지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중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들보는 자꾸 커지면서 보지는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그 조그만 것을 자꾸 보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까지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정치인들 있었잖아요. 예? 문제가 되는 정치인들. 그래서 뭐, 에. 근데 그 사람들 가만히 보면 말이죠. 유독 예전에 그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 올린 글들 이런 거 보니까, 트위터 이런 글들 보니까 비판을 정말 잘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신은 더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비판했던 것들 있잖아요. 자, 트위터에 뭐 이런 데 비판했던 것들 죄다 자기가 하고 있던 거예요. 자기가 하고 있던 거를 그대로 비판했더라고요. 나중에 밝혀졌잖아요. 여러분, 이건 뭐 정치적인 걸 떠나서 중립적으로 보면 봐야 합니다. 정치적으로 해서 뭐 저 내가 정치 그쪽으로 있으니까 뭐 에? 에, 자기가 에, 그것을 이런 그거 그거 떠나서 떠나서 그 자기가 다 이렇게 했던 거 있잖아요. 비판을 신랄하게 했던 것들 자기가 하고 있던 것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들보가 있는 사람이, 여러분 이건 분명합니다. 들보가 있는 사람이 남의 문제를 더 잘 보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잘 보이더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주변에 비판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가만히 보세요. 예, 꼭 앉으면 남 얘기를 먼저 하고 남 얘기 막 하고 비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비판을 잘해요. 그러면 가만히 보십시오. 더 문제 있는 사람들이 비판을 잘하지 않던가요? 비판을 잘하는 사람들이 더 문제가 있어요. 비판 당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비판 문제가 없는 사람, 문제가 없는 사람 있잖아요. 유하고 뭐 부드러운 사람들, 그냥 문제인지도 모르고 지나가잖아요. 문제가 그냥 문제 인식이 없는 거예요, 그냥. 왜? 자기가 문제가 없으니까. 그런데 유독 그것을 꼭 꺼집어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야 막 이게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꼭 그거를 비판하고 지나가요. 그런 강박한 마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그 사람 자체에 문제가 있어요. 더. 객관적으로 보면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은 왜 비판합니까? 비판으로 인해서 자기는 그 문제하고 벗어나는 줄 착각하고 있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꾸 하는 거예요. 근데 객관적으로 우리 객관적으로 그 사람들을 보자 그거예요. 비판하는 사람 그 자체가 더 문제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비판도 못해요. 문제 인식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그 문제하고 친하지 않는 거요. 자기 안에 문제가 없는데 그게 보이겠어요? 예. 누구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가 보이는 거예요.
문제를 왜 잘 집어내느냐? 자기 안에 그 문제가 있거든요. 그 비판하는 사람은 문제인 사람이 비판하는 겁니다. 가만히 잘 보십시오. 한번 틀리나. 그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누가 비판하고 앉아있느냐? 들보가 있는 사람이 하더라, 그런 얘기예요. 문제를 아니까, 문제하고 친하니까, 자기 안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게 유독 잘 보이는 거예요. 그 눈이 어디 갑니까? 뭐 남의 눈을 빌려가지고 봤답니까? 자기 눈이거든요. 자기 눈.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그겁니다. 상대의 태도나 상대의 모습이 만약 거슬린다면, 여러분 거슬리는 게 보인다면 그 이유는 뭐냐? 내 안에 그 이유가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내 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 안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게 보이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어떤 다른 사람의 태도나 이런 것들이 거슬리기 시작한다면은 그때부터 뭘 해야 되느냐? 아, 내 안에 들보가 있구나. 이것을 빼내기 위해서 인식하고 노력해야 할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뭐가 거슬리고 말을 마음에 안 드는 게 보인다. 그럼 그때 비판할 시점이 아니라, 그 사람을 비판할 시점이 아니라 뭐의 시점입니까? 아하, 왜 나한테 문제가 보였을까? 문제하고 나하고 친하구나. 내 안에 들보가 있었구나. 이걸 인식하고 그걸 빼내기 위해서 노력할 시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사실은 뭐냐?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나만 먼저 잘하면 되는 겁니다. 남이 잘해야 이게 잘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나만 먼저 잘하면 되는 거죠. 문제를 지적하고 비판하는 사람, 그 사람 자체가 먼저 잘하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기는 문제를 보기 때문에 우월해 있고 그 위를 벗어난 것 같은데, 아니면 사실은 뭐냐? 진실은 뭐냐? 그걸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누구는 뭐 문제를 지적할 줄 몰라서 안 합니까? 사실은 못하는 거예요. 왜? 문제를 몰라요. 자기 안에 문제가 없거든요. 그 여러분, 우리 믿음의 형제들끼리 교회 생활하면서 사실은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교회 생활하는 성도들끼리, 제자들끼리 그거예요. 제자들 안에서 어, 얘기입니다. 우리 믿음 형제들끼리 교회 생활하면서 꼭 말해주고 싶잖아요. 아, 저 사람 저거 저거 꼭 말해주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또 그 사람의 문제가 보이죠? 어떤 사람은 상대방의 문제가 보이죠? 뭐가 문제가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 그 사람을 비판해야 할 때가 아니라 내가 유독 보이는 것은 내 안에 이미 그 문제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보이는 것입니다. 그걸 알고 그때부터는 아하, 내 안에 문제가 있구나. 문제를 들여다보라는 사인이구나. 그래서 나한테 보인 거구나. 라면서 자신을 들여다보기 시작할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에 대한 비판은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판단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는 판단을 먼저 하기 전에, 그래서 판단을 하고 그리고 공격하고 비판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나를 점검하는 거예요. 나를 먼저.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 살아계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십니다. 내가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면 더 미움만 생기고 말이죠. 자기만 더 손해죠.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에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우리는 판단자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율법의 준행자입니다. 준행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말씀 기준이 있으면 그것을 내가 지키고 준행할 사람이지 그 기준을 놓고 누군가를 판단할 판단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판단자가 아닌, 판단 먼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판단자가 아닌 그 말씀의 준행자, 준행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태도는 이제 믿음의 지체를 대할 때 적용되는 겁니다. 형제와 자매, 믿음의 형제끼리입니다. 그 불신자를 대할 때는 어떠느냐? 다른 태도가, 다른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불신자는 다른, 이게 저 불신자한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그 예수님께서 육 절이죠. 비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육 절. 자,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러분, 갑자기 정말 난데없이 아이 뭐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라 뭐 들보 얘기하시다가 왜 뭐 개에게 주지 말며 뭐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 육 절은 좀 생뚱맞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게 다 연관된 말씀이죠. 이게 이제 불신자들한테 를 향한 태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같이 귀한 것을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왜? 귀한 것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밟을까? 오히려 밟을까? 너희들을 상하게 할까 두렵구나. 이 말씀이거든요. 자, 무슨 뜻이냐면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지 복음을 전해야지, 귀한 것들을 소개해줘야지. 즉 귀한 진주를 주겠다고 했다가 괜히 짓밟힘을 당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들에게 맞추려고, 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그 귀한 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맞추려고 그들에게 내놓는단 말이에요. 좋은 것들을. 우리의 정체성까지, 우리의 귀한 또 거룩한 성도로서의 정체성까지 내려놓으면서 그들에게 맞추려고 할 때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건 어리석은 선택일 경우가 많다 그런 얘기예요. 예. 복음의 적대자, 복음을 적대하는 자와 그 잘 좋은 관계를 해가지고 정말 정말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자기 자신의 신앙과 진리를 내려놓는 거 있잖아요. 예. 그 돼지한테 진주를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 진주를 짓밟아요, 짓밟아요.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들과 어울려서 자기의 신앙 정체성까지도 타협하는, 정체성까지도 잃어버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들이 그 노력을 이해해 줄까요? 야, 나를 구원하겠다고 저렇게 에? 에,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닌데 나와 같이 어울려 주는구나, 내 입장이 되어주는구나, 아, 고맙다, 당신이 전해주는 그 복음을 내가 받아들이겠어, 참 가상하오, 이런 줄 아십니까? 천만의 말씀. 귀한 진주를 복음을 줬다가 나의 정체성까지 내려놓고 말이죠, 어울려가지고 내 딴에는 그런다고 말이죠. 그래갖고 했다가 뭐냐, 더 짓밟기만 합니다. 그럼 우리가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지, 복음 전한답시고 말이죠, 그들과 어울려서 그들하고 왜 그래야 되는 줄 알고 말이죠. 그러다가 어떻게 되느냐, 영적인 돼지들한테 짓밟히고 말아요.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아, 복음 전하니까 말이죠, 우리가 우리 그런 것까지 내려놓고 그들과 어울려가지고 그들의 입장이 되어가지고 정말 타협하고 그렇게 해주는데 정말 알아줄 줄 압니까? 그들이 짓밟아요, 짓밟아요. 돼지한테 진주 갖다 줘보세요. 진주를 알아요? 그 지혜롭게 하라는 거죠. 우리 정체성까지 타협하면서 그들과 같이 어울려가지고 그들의 입장이 되어가지고 복음 전한다고요? 짓밟혀, 짓밟혀요. 네, 지혜롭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좋아하는 말씀. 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정말 열심히 구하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아, 우리 주님께서 어떤 것이든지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했으니까.
열심히 뭐든지 간구하면 돼. 그래서 말이 열심히 간구한단 말입니다. 근데 제자들, 특히 제자들입니다. 예, 제자 아닌 사람들은 몰라요. 무리들, 무리들 뭐 이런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나 제자들, 예수님을 정말 따르려고 하는 제자들은 알아야 합니다. 많은 그냥 기도한다고 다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뭡니까? 많은 우리의 기도와 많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욕심으로 구하는 것도 있습니다. 또는 우리의 정욕으로 구하는 것도 사실은 있어요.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자녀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느냐, 아닙니다. 내가 못한 게 있어가지고 그걸 자녀한테 막 투사해가지고 자녀로부터 대리만족을 얻으려고 자녀를 막 그랬다 그런 얘기예요. 뭐냐? 욕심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욕심으로 구할 때가 있어. 예를 드는 거죠. 예를 들면 또 뭔가를 위해서 하, 사업이 막 잘 돼야 되는데 그 잘 돼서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돼야 되는데 목적은 잊어버리고 왜? 이 세상에서의 그 편안함과 복을 위해서 간구할 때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뭡니까? 육체의 정욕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죠. 여러분 여기에도 하나님 응답하실까요? 이렇게 하는데도? 여러분 이 제자들을 위해서 하는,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주의 정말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위해서 제대로 믿기 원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뭐 그냥 무리들 있잖아요. 무리들, 와, 예수님이 고쳐주신다니까 나도 뭐 이번 기회에 한복 잡아야지. 그리고 고쳐가지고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뭐 이런 말은 안 하겠지만 자기 자신의 이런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 따라다니는 많은 무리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막 따라왔잖아요. 그들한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뭐냐, 정말 신실한 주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칠 절처럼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나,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무조건 구한다고 열심히 구한다고 주시는 것이 아니요, 그냥 열심히 찾는다고 주님께 찾는다고 찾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요, 무조건 나의 기도 제목으로 막 두드릴 거야, 막 두드리면 된다고 그랬어 하고 두드린다고 다 열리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하실 때는 조건이 있어요. 바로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를 우리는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제자들은 우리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간구할 때 그 간구를 들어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 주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제가 이걸 간구하고 싶은데 주님 뜻 맞나요?
먼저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을 내가 구하고 있는지 봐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뜻에 따라 구하기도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욕심에 따라서 구하는 게 많단 말이죠. 그거는 많은 무리들, 군중들 그렇게 했지만 제자들은 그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알고 신앙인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이 새벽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이에요. 주님의 뜻. 나의 뜻이 아니라. 그래서 무조건 나의 뜻대로 말이죠. 정말 떼를 쓰듯 간구한다고 열심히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간구한다고 들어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혹시 군중들은 그럴지 몰라요. 아유, 저 불쌍한 것들 오죽 저럴까 오죽하면 그래 옛다 옛다 내가 고쳐주겠다. 군중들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잖아요. 그들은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혹시 해주실지 모르지만 주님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의 뜻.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욕심에 따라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주님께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 주님의 뜻대로 따라, 따라 살았을 때 나중에 주어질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셨죠. 첫 번째, 같은 동료 성도들끼리는 비판하지 말라. 예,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문제를 먼저 보라. 그리고 불신자를 구하겠다고 두 번째, 진주까지 밟히면서까지 하지는 말아라. 예, 지혜롭게 하고 신앙의 정체성을 타협하기까지 하면서 하지는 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껏 구하고 두드리되 나의 정욕으로 구하고 두드리지 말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 구하고 두드리면 그것이 반드시 열리게 될 것이다. 이 세 가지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군중이 아니요 또 무리가 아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의 제자로 온전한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항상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비판할 것이 보인다면 비판 먼저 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우리 자신을 먼저 변화시키는 주님 앞에 겸손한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진주를 잘 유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까지 타협하면서 돼지를 구하겠다고 개를 구하겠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롭게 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무엇보다도 주님께 구하고 간구하고 두드릴 때마다 내